아, 늦잠을 찾아서 지금 될 뻔했고. 아니, 이걸 입고 오래. 대박이.
Need to go to the right.
I feel like I'm too.
Engineering.
Whoa!
MC square. <laughs> Okay. Thank you.
你也是算本地人。
잠깐. 잠깐. 네? 그 선생님이 하신 걸 따라해보고 싶은데요. 제가 하는 방식이랑 좀 다르더라고요. 네?
Like this? Only the like, yeah, the sides.
아, I just 한국에서 이렇게 해가지고 <laughs> Korean style. 아, 모르겠어요. <laughs> 첫 번째 만두.
A few moments later.
<laughs> 오늘의 먹방. 응. The salmon was really good. 음. 갑자기 입술에 뭔가 포진이 진물이 올라와서 이유를 모르겠어서 일단 기숙사를 가겠습니다. 지금 너무 약간 두렵거든요. 이게 전신으로 퍼질까봐. 그러면 좀 좆되는 거라서 항히스타민제를 얼른 먹고 귀로하고 올 거예요. 그리고 편의점을 사서 손을 닦고 다녀야겠어요. 조금 뭔가 감염될까봐 살짝 무서워서.
지각생. It's me.
哇，你不说话呀，看不出来，跟我们中国姑娘一样的。
아, 뭐야?
啊，看不出来。
제 브이로그에 나오실래요? <laughs> 저기요. <laughs> 내비세요?
나, 내비가 돼요.
내비가 돼.
<laughs> 내비가 돼.
<laughs> 아, 한국어를 쓰는 게 이렇게 재미있는 일인지 잘 몰랐어요. 애국자가 돼.
아, 그냥 학교 그거?
어, 학교 기념품샵인데.
Do you like Korean drama?
잠깐, 아, 나는 그래도 컵에 주실 줄 알고 되게. <laughs> 오케이. 진짜 보틀이네? 여러분 커피 막 꿈인가 봐.
너무, 너무 짜증나요. 너무, 너무 짜증나요. You're so annoying.
No. 막 영상 찍을게. 아, 저 쪽팔리네.
아세요.
야, 한국인의 맛을 보여주자.
어,
네 개가 뭐야? <laughs>
이게 뭐냐, 근데?
맛있겠다. 미쳤네. 그냥 코리아야. <laughs> 맛보기가 되네. 맛있는
Yeah, that was good.
아이스크림 타임.
Yes, ice cream.
개웃기네.
야, 그걸 보여줘야 돼. 내가 진짜.
진짜 잘생긴 걸로.
뭐. Oh my god, I like it.
<laughs> 아, 그 화보도 있네. It's okay. It's okay.
Oh, yeah, cute face, cute face.
Yes, cute. But not Japanese style.
No? Yeah. You like it?
Yeah. <laughs>
Cute. This one, this one.
This one. Yes.
What is success?
Exactly.
Yeah. Success in Korean.
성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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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성공.
벌써 중국에서 이제 4일을 보내고 이제 일요일이니까 수, 목, 금, 토, 일, 일요일인 게 좀 믿기지가 않아요. 지금까지의 기억들은 다 괜찮고 대신에 아직 여행인 같은 여행을 아직 안 다녀서 조금 아쉽긴 한데, 그리고 지금 조금 실망스러운 아쉬운 점들은 다 난 진짜 괜찮은데 여기 입술이 지금 헤르페스 1형 걸린 것 같거든요. 근데 이거는 면역 체계가 무너져서 하는 거라고 하길래 오늘 잠을 많이 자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내일은 일정이 아무것도 없어서 좀 잠을 많이 자고, 벌써 1분이나 말했네. 내일은 찾기 온 것 좀 찾고 괜찮으면 로손 가서 좀 빨래 세제들을 사가지고 빨래를 좀 해야 될 것 같고, 근데 제가 그 바구니가 없거든요. 빨래 바구니? 근데 그거를 아직 시켜놨는데 아직 안 와서 그냥 로손에서 하나 사서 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수건이 안 와가지고 진짜 최대한 빨리? 약간 눈뜨니 해야 될 것 같아요. 수건을 빨리 해가지고 건조기까지 빨리. 그러니까 그냥 세탁 그리고 건조기까지 하려면 총 2시간이 걸리니까 자기 전에 또 하나 씻어야 되니까 지금 수건이 없거든요, 아예. 그래서 세수할 수 있는 그 세수 아침 수건이 있는데 5개밖에 안 갖고 와가지고 타오바오에서 5개 시켰는데 아직 안 왔어. 그리고 아무래도 한번 빨고 그것도 써야 될 것 같아가지고 그렇습니다. 이거 약간 앵글을 바꿔왔습니다. 너무 좋은 거는 지금 은매가 너무 좋고, 그래서 은매가 영어를 너무 잘하니까 귀가 트여요. 귀가 트이고, 그리고 그 어제 만난 사람들이 독일 사람들인데 영어를 진짜 다 잘해서, 그거 알죠? 제가 영어를 잘하면 영어를 못하는 사람이 있어. No problem. 근데 내가 영어를 그렇게 막 잘하는 편이 아니니까 같이 못하는 사람들이 있으면 그러니까 의사소통이 쉽지 않은 느낌이어서. 근데 지금은 이제 또 잘하는 사람들이 있으니까 좀 배울 수가 있어요. 좀 귀가 트이고. 그래서 입에 붙은 말이 지금 한국식 오케이는 오케이 이거잖아요. 근데 오케이, 약간 발음이 부정확한 오케이 입에 붙었고, like 진짜 가비 마냥 you know like 이거 진짜 많이 쓰고, I mean도 진짜 많이 쓰고 그냥. 근데 영어가 그렇게 빠르진 않아요. 저 빨리 지금 편집할 영상들이 555만 개 정도 돼가지고 내일은 아마 갖고 빨래하고 그리고 영상 편집 이렇게 시간을 보낼 것 같고, 내일 태풍 온대요.
그래서 집에 있어야 된대. 오히려 그거 알죠? 진짜 집순인데 집에 있으라니까 집에 있기 싫어. 약간 그런 느낌. 그리고 빨리 정리하고 싶어요. 쓰레기통이 지금 제대로 없어서 지금 이렇게 전시회 걸렸거든요. 골동품 전시회가 이렇게 열렸는데 빨리 정리하고 빨리 타오바 시킨 거 빨리 왔으면 좋겠고. 그리고 보조 배터리 iPhone 15로 쓰는데 이게 3,000밖에 안 되더라. 3,500? 밖에 안 돼서 이렇게 다는 거 있잖아요. 제가 한 번도 안 써봤는데 꽂고 이렇게 옆에 다는 거? 그게 진짜 편하더라고요. 그거를 좀 사고 그 다음에 큰 거 하나를 여행용으로 약간 갖고 다니면서 쓸만한 거? 원래는 레코딩은 다른 공기계로 하려 했는데 생각보다 너무 무거워서 안 들고 다니게 되더라고요. 하여튼 어떻게 네 번째 날도 진짜 진짜 길었습니다. 오케이.